오.
이런 것도 가져갔었는데요. 이건가 이건가?
C'est la pomme de terre qui était utilisée, qui venait d'Hollande.
방금 시장에서 사가지고 온 굴을 먹을 거예요. 뿌려 먹을 소스는 발사믹 식초랑 초고추장 이렇게 준비했고요. 어제 산 보졸레 누보랑 프로세코 이탈리아 탄산 들어있는 화이트 와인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낮술이에요. 짠!
짠.
자, 우선 뭐부터 드실 건가요? 초고추장?
네. 아니요.
발사믹
레몬과 발사믹이요.
살짝 뿌려드릴게요.
네.
옆에다가 쏟아 드세요, 그냥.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여기 시장 가면은 껍데기를 다 까줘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벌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요거 관자 요렇게 요렇게 밀면 뜯어져요. 요거 끝까지 먹어야 돼요. 완전 보쌈이야. 맛있을 것 같아. 어머, 얼른 드셔보시고 말씀해주세요. 여보가 드셔보세요. 헉, 제가요?
네.
이렇게 샐러드에 싸서 초고추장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지? 갑자기 한국 온 것처럼 너무 맛있다. 요렇게 굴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굴 하나가 요 라면보다 비싸다.
<laughs>
대박입니까?
알맹이가 너무 탱글탱글해요.
먹을 게 많네. 아침부터?
잘 모르겠는데.
잘하시나 보다. 아, 엄청 잘하세요.
크림 색깔이 약간 좀 투명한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
이 알감자 조림이랑 샐러드랑 같이 먹으니까 간장으로 드레싱을 만든 샐러드 같아요. 좀 특이한 조합이긴 한데 맛있어요. 어제 사가지고 온 샌드위치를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긴 바게트 샌드위치인데요. 프랑스는 샌드위치 안에 재료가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 않고 좀 본연의 맛을 잘 살린 샌드위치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버터 조금 발라져 있고 샐러드, 토마토, 햄, 치즈 이게 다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프랑스에 와서 샌드위치 사 먹었을 때 많이 놀랐어요. 어쩜 이렇게 소스 같은 게 안 발라져 있고 재료 맛이 이렇게 담백하게 느껴지지? 그런 느낌에 좀 심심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먹고 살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그런지 항상 소스 많이 발라진 샌드위치를 먹다 보면 요런 게 생각날 때가 있어요. 이것도 딱히 소스랄 것이 없어요. <laughs> 그냥 빵 맛, 토마토 맛, 샐러드 맛. 근데 확실히 엄청 신선하고 아주 깨끗한 맛이에요.
Espèces ou sélectionnez un mode de paiement. Utilisez le clavier de saisie du code PIN pour compléter.
스시를 사가지고 왔는데 중국 분들이 하시는 곳이었어요. 근데 이 동네에서 평점이 엄청 좋더라고요. 배도 고프고 밥할 시간이 없고 그래서 그냥 무난한 것들로 주문을 해와 봤습니다.
먹겠습니다.
네, 이렇게. 근데 가격이 싸가지고 먹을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새우칩은 공짜로 담아주셨어요. 자, 배고프니까 빨리 먹어볼게요.
먹어 드세요. 배고팠구나 여보.
나 엄청 배고팠어. 이건 사실 아보카도랑 참치 양념한 거 들어있는 거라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대충 만들어도. 맛있어.
그냥 먹었어? 아무것도 안 찍고?
생강이랑 탄 거. 그냥 어딜 가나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스시. 한국에서는 좀 마트에서 파는 것 같은 그런 스시인데 가격이 저렴해요. 그리고 포장을 하면 10% 할인을 해줘서 먹을만한 것 같아요. 연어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난하고 맛있어요.
이마트에서 파는
이마트 딱 그 정도야. 엄청 맛있다 이런 건 아니지만 배고플 때 사 먹으면 후회하지는 않는 그 정도.
뭐 실망하지는 않은.
오늘 지인분께서 한국에 다녀오시면서 선물을 사다 주셨어요. 새우깡 블랙 이거 진짜 궁금했는데 받자마자 궁금해서 뜯어서 먹었어요.
우선은 트러플 냄새가 진짜 많이 나고요. 트러플 함량이 많지는 않은데 대부분 트러플 감자칩이나 이런 것들도 트러플 함량 거의 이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특별히 더 트러플 함량이 낮다? 그런 생각은 안 들고 그냥 보통 트러플 과자들에 들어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모양이 되게 특이한데 이렇게 새우깡 두 개 합쳐놓은 것 같은 크기거든요. 그래서 씹는 맛이 진짜 좋고 바삭바삭하고 트러플 향도 나고 아주 맛있습니다. 또 <gasps> 어머, 이거는 어머 어머 어떡해. 진짜 좋아하던 건데. 와, 너무 맛있겠다. 이거 하고 한국에 갔다 오시면서 이렇게 젓갈을 선물로 종종 주시더라고요. 저는 한국에 갔다 올 때 젓갈을 싸와야겠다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확실히 외국에 오래 사신 분이라 저보다 가지고 오시는 음식의 종류가 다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젓갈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